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learning how to glide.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just enjoy the ride.
오, 분명히 오랜만인데 진짜 처음 하는 <laughs> 것 같은 되게 그런 새로운 기분이고요. 그리고 엄청 <laughs> 긴장하고 있어요. 굉장히 기분 좋은 긴장감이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부담감도 좀 있고요. 네, 그래요. <laughs>
Run too fast, you can still beat them by coming in last, 'cause the secret, the secret of happiness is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넘버는 몽땅 다인데요. <laughs> 그 중에서도 하나 고르라면 여러분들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가사가 너무 좋고, 네, 행복이란 그 노래를 제일 좋아하고, 음, 그 노래 부르거나 가사 이렇게 체크하면서 읽을 때마다 굉장히 진짜 힐링되는 기분이 들어요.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learning how to glide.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just
일단 제가 가장 사랑하는 역할 중에 하나인 제루샤를 한 번 더 할 수 있게 되어서 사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빨리 제루샤로 관객분들 만나고 싶은 기대감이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오빠들이 다, 삼 다리들이 다 컴백하셨잖아요, 다시. 그래서 작년보다 훨씬 더 깊은 것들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the secret, the secret of happiness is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not to be afraid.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all.
아무래도 제가 이제 <laughs> 서른이 되었으니까요. <laughs> 어, 어, 서른이 되어서 마음가짐이 많이 <laughs> 달라졌고 어, 일단 달라져지는 전보다는 사실 좀 더 날것의 마음을 많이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무래도 한번 했었고 또 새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리고 또 그 연출님이랑 했던 것들을 많이 되새기면서, 넬이랑 했던 것들을 다시 되새기면서 어, 좀 더 프레시한 어떤 그런 마음가짐으로 새로 다시 시, 새롭게 시작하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not to mourn the past. I've discovered the secret of happiness is not to run too fast. You can still
아, 제가 작년 초연을 보고 어, 그 제루샤라는 인물이 굉장히 주체적이고 자존감도 높고 또 이 사랑을 후원자님한테 어쨌든 사랑을 받으면서 그거를 자기 혼자 간직하는 게 아니라 음, 어쨌든 또 다시 고아원 후원을 하게 되면서 그 사랑의 범위가 확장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너무 사랑스럽고 되게 아, 진짜 멋진 여성이다, 멋진 캐릭터다 생각했는데 아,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어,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happiness comes when we learn to be still, and the secret, the secret of happiness is, the secret of happiness is clear. The secret.
네, 관객 여러분들, 저희 키다리 아저씨 굉장히 따뜻하고 또 정말 좋은 작품인 거 아시죠? 저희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믿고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